황혼 이혼하는 대표적인 이유 5가지. 은퇴 후 함께할 줄 알았는데 현실은 다릅니다. 황혼 이혼 대표적인 이유 5가지. 첫 번째, 경제적 독립. 여성의 사회 진출이 늘면서 혼자서도 충분히 살아갈 수 있게 되었죠. 더 이상 경제적 이유로 불행한 관계를 유지하지 않아요. 두 번째, 자녀 양육의 종료. 자녀를 위해 참고 살았지만 아이들이 모두 독립하고 나면 부부로서의 의미를 잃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세 번째, 대화 단절. 수십 년을 함께했지만 대화는 사라지고 침묵만 남습니다. 네 번째, 인생 2막에 대한 기대. 남은 인생을 더 행복하게 보내고 싶다는 열망에 새로운 시작을 꿈꾸는 거죠. 다섯 번째, 배우자 외도 또는 폭력. 오랜 기간 쌓인 상처와 불신은 결국 관계를 되돌릴 수 없게 만듭니다. 사랑보다 중요한 건 이해와 존중. 황혼 이혼, 미리 준비하고 대화해야 피할 수 있습니다. 영상을 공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몽기한줌이었습니다.